안녕하세요, 심바랄라에요. Mr. Bone 3일차거든요. 플레이 해볼게요. 고고싱. 자, 스테이지 1이거든요. 자, 저번에 총이랑 좀 강화를 해가지고, 하지만 좀비가 엄청 세네요. 왜 이렇게 안 죽지? 받아라! <laughs> 오케이, 죽였고요. 뭐야 이거. 복도 끝에서 빛 엘리베이터를 발견했습니다. 엘리베이터로 가야겠죠? 하하, 에너지가 <laughs> 달았네요. 오, 치명타 피해 얻어볼게요. 획득. 받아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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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네요, 잘. 와, 총이 지금 좀 약하거든요? 강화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왠지 못 깰 것 같은 느낌. 산탄총 맞아도 잘 안 죽네요. 죽어라. 슝. 오케이, 일단 오, 어디 보자. 중국 공격 속도 얻어볼게요. 자, 오, 뭐야 이거. 뭘 막 던지거든요? 이 녀석 뭐지? 오케이. 오. 아, 이 친구들 엄청 잘 안 죽거든요? 왠지 보스 가기 전에 깨꼬닥 할 것 같거든요? 아, 안 돼. 오. 와. 지금 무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거든요? 어떡하지? 죽어라. 오케이. 자, 마취 얻어볼게요. 오, 상자가 부셔지면 안 되는데. 슝. 오케이. 빵, 빵, 빵. 오. 오케이, 좀비 물리쳤고요. 오케이, 승승장구 얻었네요.
물음표 상자부터. 아, 안돼. 깨끗하게 했네요. 자, 죽어가지고 아이템을 좀 강화를 해볼게요. 합성이 되네요. 유전자 강화를 하고, 지금 공격력이 약한데 일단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다 해볼게요. 네, 돈이 부족하네요. 자, 총이 좀 좋아야 되는데 전투력이 조금 올라갔거든요. 자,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 현상금, 오, 보디가드. 자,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 자, 공격! 오, 조금 세졌거든요? 역시 강화를 안 해서 힘들었던 거네요. 오, 계단으로 올라갈게요. 오케이, 포스트 닥터를 얻었고요. 극소 마취 얻어볼게요. 공격 피하고 받아라! 오, 세졌거든요? 확실히 강화를 하니까 세졌네요. 슝. 물음표 일단 터트리고, 오, 뭔가 몸에서 빛이 나거든요? 오, 어디 보자. 치명타 확률 올릴게요.
자, 이제 모자 쓴 적도 있고. 팅팅팅팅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laughs> 받아라. 오케이. 아, 광고를 좀 봐야 되려나? 무기가 너무 약해가지고. 상자 부셔질까봐 지금. 오케이, 죽였고요. 오케이. 공부의 신, 연발 얻어볼게요. 여기는 그래도 데스크라서 좀 안전하네요. 오케이. 오, 여기 지금 분신 좀비들이 오거든요. 녀석들 받아라. 오케이. 오케이, 승승장구 얻었고요. 아까 여기서 죽었나? <laughs> 다음인가? 일단 여기 깼고요. 오, 총알 엄청 많이 쏘네요. 받아라. 오케이, 죽였고요. 오, 드론 좋거든요? 예, 친구 나왔어요. 가만히 있어도 드론이 다 때려주거든요? 오. 오케이. 받아라. 오. 오케이, 드론이 잘 때려주고 있죠. <laughs> Good, good. 자, 저 녀석부터 죽이고요. 여기, 아까 여기서 죽었거든요. 오. 안돼, 또 죽을 순 없어. 오케이, 다행히 깼고요. 받아라. 오, 드디어 보스. 자, 보스가 의외로 쉬울 수도 있거든요. 자, 가더라. 오.
근데 벌써 보호하고 있는 이 벽이 부셔지려고 하거든요. 어떡하지? 자, 다행히 옆으로 옮겨갔고요. 공격! 오, 안돼! 보호막이 부셔지고 있어요. 오, 그래도 옆으로 옮겨서 다행히 살고 있고요. 자, 깰 수 있을 것인가? 자, 명사수! 오케이, 클리어 했어요. <laughs> 와, 한 판 깨기가 힘드네요. 오, 이제 새로운 특성이 개방됐고요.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